여기서 이제 아까 우리 오는 곳은 초등학교를 다니는 길이 아까 그 이청준이가 이용했던 길이고, 신월이라고 옛날에는 이쪽에 자동차들이 안 다닙니다. 저기 저 터미널 이쪽에는 없어요. 저쪽에 가면 대덕이 이제 장터라고 하는 어, 신월이라는 곳에가 저쪽에 이제 터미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를 가려고 하면 이 산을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길에서 장터까지 이제 터미널 가는 과정을 줄이는 것이 그것이 바로 눈길입니다.
정말.
네. 그런데 이 이청준 씨는 또 자기 어머니가 이제 저쪽에 가서 자기 형님이 가사를 다 탕진하고 저기 이 건너 마을에 저기 이 양하란 마을이 있는데 거기 자기 형님이 이제 그러다가 그냥 돌아가시고 자기 어머니가 자기 며느리하고 이러고 자기가 아주 불쾌하게 살고 있었는데 하도 어머니가 이제 여기 가서 힘으로 힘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학교 다닐 때도 아주 어렵고 그래가지고 형편이 안 됐는데 글을 좀 쓰면서 이제 돈도 조금 모아주고 그래가지고 근데 앞에 그 묘소 앞에 보면은 거기다가 자기가 집을 지은 거예요.
엄마 이거 빨아야 돼?
근데 그 집을 지은 것은 군에서도 상당히 좀 이름 있는 그런 작가가 되고 그래서 많이 협조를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기와집을 지었습니다. 근데 이 집은 지금 많이 수리를 해놔가지고 이게 지금 좋아졌습니다만은 옛날에는 굉장히 낡은데 거기는 기와집으로서 자기가 설계를 해서 좋게 지어가지고 자기 형수, 형수랑 자기 어머니를 거기서 좀 모시고 살았었어요. 예. 그런데 아, 그 친구 참 여러 가지로 그 너무나 잘 알려져 있으니까 누구나 다 이청준 하면은 얘기를 다 알 것입니다만은 학교 다닐 때 같은 때도 참 여러, 여러 가지로 그 공개하기가 참 재밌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가령 그 자기 어머니가 이 앞에 뻘밭에 가서 개를 잡아가지고 그 자기 누나한테 가지고 가라고 할 때 개를 이렇게 보따리에다 싸줬는데 옛날에 그냥 뭐 버스를 타고 여기 광주까지 가려고 그러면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걸리지 않습니까? <laughs> 보따리에다 싸고 가니까는 다 썩어가지고 <laughs> 그 지금 자기가 소중하게 자기 어머니하고 그 소중하게 잡은 그 개 보따리를 누나한테 이렇게 공손히 선물로 줬는데 그 집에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는 쓰레기통에 지금, <laughs> 지금 누나가 그냥 갖다 버려버렸잖아요. 그래서 속이 상한 얘기 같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또 꼬라지도 상당히 고약해요. 왜 그런가 하면은 가령 그, 그것도 이제 작품에 잠깐 나옵니다만은 대학을 졸업해가지고 이제 항상 독문학과를 나왔으니까 인문학을 나오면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때도 이제 상당히 취직하기가 어렵잖아요. 이제 중앙일보가 그때 이제 발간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중앙일보의 그 기자 시험을 봅니다.
아, 여기 쳐버렸네. 엄마 여기 갈 때 사람 던져놓으면 목이 바로 쳐버렸어.
그런데 그때는 지극히 그 자기 의중은 상당히 그러니까 상당히 재밌는 사람이에요. 이 꼭 중앙일보를 가서 자기가 기자, 기자 생활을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그 당시에 이병철이라는 사람은 사람들을 굉장히 차별해서 채용을 합니다. 채용을 하는데 경상도 사람들 위주로 하고 호남 사람들은 절대 채용을 안 해요. 근데 호남 아닙니까? 오기가 나는 거죠. <laughs> 그래서 거기 가서 이제 시험을 보고 공부를 잘했으니까는 면접을 봅니다. 근데 면접을 보는데 그 양반은 그 면접 장면은 이청준이 직접 얘기를 들으면은 대단히 옆에서 딱 역술가가, 그 양반은 그 역술을 대단히 좋아했고, 에, 그 사람을 이렇게 쓰는데 공부를 잘하는 사람을 쓰거나 이병철은 그런 게 아니고 사람을 꼭 말하자면 인성을 제일 중요시하는데 인, 인, 인성도 그러니까 역술가가 관상을 보고 아, 저 사람은 나한테 도움을 줄 사람이다 아니다 하는 것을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 이제 역술관을 보고 비서진들이 딱 있고 이제 거기를 이렇게 통과해서 면접을 보는데 <laughs> 면접을 다 끝내고 자기는 이제 떨어질 줄 아니까 장난을 친 겁니다. <laughs> 나오다가 또 이병철 씨한테 가서 아니 제가 지금 화장실이 급한데 화장실이 어딥니까? <laughs> 거기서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그 옆에 그 배석했던 그 기라성 같은 그 <laughs> 사람들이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막 그냥 얼굴이 빨개지면서 막 일어나고 그 야단인데 이병철 씨는 그래도 그 개인답게 아 괜찮아요. 뭐 저 어디 나가면은 왼편 오른편 하면서 자세하게 가르쳐줘서 <laughs> 이렇게 나와가지고 오줌을 갈겼다고 하는 얘기를 직접 하기도 했고 그것이 어린 이 글 속에도 나와요. 아, 그리고 또, 또 이제 여러분들에게 뭐 소개하고 싶은 것은 그 학교에서도 초등학교를 다녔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자기 그 집안에 분이 해진 초등학교의 교사였습니다. 이중남 교사라고. 저도 저희 나는 이제 이 학교를 안 나오고 다른 학교를 나왔는데 우리 학교에 와서도 공부하고 그랬는데 그 양반이 굉장히 그 이청준 씨를 집안이지만은 또 공부도 일 등을 항상 하고 그러니까는 어떻게 하는지 얘는 길러야 되겠나 하고 생각을 해가지고 자기 집에서는 도저히 형편이 안 되니까는 얘 손을 잡고 광주로 갑니다. 그래가지고 초등학교에 입학을 시켜줘요. 근데 초등학교 가서 이제 자기 누나 집에서 기식을 하고 또 사실은 그 현준호 씨 집에서 가정교사를 오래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그 저 현대그룹의 현 그 언니도 자기가 가르치고 예, 그러면서 그것도 현준호 씨 그 저 사모님하고 그 얘기가 재밌는 얘기가 많이 나와요. <laughs> 사모님이 또 청준이 그 아주 귀엽게 해가지고 어디 갈 때는 이렇게 손잡고 데리고 데리고 다니고 그러는데 요즘 그래서 여행을 하시다가 그러면 또 옛날 현준호 씨는 호남 땅을 자기 땅이 아니면은 밟고 다니질 않았다고 하는 정도로 대지주 아닙니까? 그래서 이 사모님도 대단히 자기 집이 가시가, 가시가 기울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광주에 말하자면 옛날 옥산 그 고가로 유명한 말하자면 영화를 촬영하려고 그러면 그 집에 와서 다 촬영을 했잖아요. 그렇게 말하자면. 그래서 이제 뼈대 있는 그 사모님이라 어디 가면 아주 다정하시고 굉장한 뭐한데 <laughs> 어쩔 왜 그 얘기를 했는지 청준이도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laughs> 화장실에 갔다 나와 야 청준아 <laughs> 나 서서 오줌을 놨다. <laughs> 그러니까는 이 양반이 도저히 그냥 화장실이 지저분해가지고 앉아서 볼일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서서 하다 보니까 아야, 여기 서서 이렇게 이제 오줌을 놨다는 얘기를 했다고 하는 그런 말하면 얘기를 하면서 이제 농담을 하고 웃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학교에서도 공부를 할 때,
아, 이거 보면은
예, 학교에서 처음에 말하자면 장학금을 주거나 장학금이 아니면 그 공부를 못했어요.
했었군요.
그런데 어떻게 이제 선생님이 주선을 해서 학교를 뭐 하고 그러는데 일 학년 때일 때예요. 예, 굉장히 그 지쳐서 공부를 하고, 어, 그러고 이제 이제 중간고사인지 하여튼 그 연말고사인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시험을 봅니다. 시험을 보는데 시험지를 다 나눠주고, 그래, 시험 감독이 이렇게 이제 감독을 하다가 <clears throat> 맨 나중에 이렇게 시험지를 걷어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시험지를 다 이제 시간이 다 끝나서 다 나가고 시험지를 다 봤는데, 그렇게 걷다 보니까는 피 묻은 시험지가 하나 나옵니다. 피가 아주 그냥 범벅이 돼. 이렇게 그 시험지를, 그 시험지를 말하자면 이상해서 이렇게 걷어가지고 가서 교무실에서 이렇게 보니까는 올 백 점이에요.
네, 형. 무슨 동?
근데 거기가 피가 묻었으니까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 주소가, 주소를 못 찾아?
근데 이제 가만히 기억하니까 시험 감독까지 가만히 보니까는 그쪽에서 제일 먼저 나간 놈이거든. 이상하다 그러고 봤더니 이제 그건 올 백 점이지.
아, 그러면은, 저, 저기, 그, 전화번호 좀 해.
그래서 이 양반이 가정조사를, 이제 가정조사를 합니다. 가정조사를 하는데 그렇게 불우한 곳에서 저렇게 어렵게 공부를 하는 그런 학교의 학생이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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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로 물어보라고.
그래서 이제 교무실에서 교무 회의를 할 때 발표를 합니다. 우리 학교에 이런 학생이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어렵다 그러니 그걸 선생님이 도와줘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선발이 돼가지고 장학생으로 쭉 이렇게.
예, 예. 구오오에 사공구.
그런데
그럼 그 피는 무슨 피인가요? 커피인가요?
코피였습니다. 예, 너무나 지나치게 좀 과로를 하고 그래가지고 이런 이제 코피가 이렇게 쏟아지니까는 그걸 그냥 손으로 이렇게 이래버리고 <laughs> 그러고 나온 거예요.
휴지도.
예, 그런데 뭐 다 아시겠지만 이청준 씨 얼마나 온화하고 사람이 말하자면 굉장히 뭐, 뭐 누가 옆에서 건드리면 말하자면 울 사람 아닙니까? 정말로. 정말 어려서부터 하여튼 그 착하게만 자란 사람이고 그런데 그 뭐 보면은 일고 다닐 때도 학생 회장을 했잖아요. 대단한 또 카리스마도 가지고 있고 여러 가지 면에서 훌륭한 사람이고 이번에 제가 말하자면 정말 걱정 다 하고 그래서 이런 집이 그러니까 이 집을 상당히 사무치게 집이죠. 정말 사무치게 제가 여기까지.
원래 여기서 태어난 건가?
감사합니다.
이 집에서 태어난?
이제 박 선생님 준비가 되셨습니까?